안녕하세요. 스티븐입니다. 지금부터 소리 영어에 대한 진실 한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소리영어는 사실 반쪽짜리 학습법이다. 소리영어는 영어 학습 시 꼭 필요한 과정이지만 소리영어 단독으로는 실패할 수밖에 없는 학습법입니다. 우리가 영어 듣기를 한다는 것은 두 가지의 단계를 거칩니다. 첫 번째, 소리를 귀로 듣고 어떤 문장인지 인식하는 단계. 두 번째, 뇌에서 문장을 이해하는 단계. 리딩 시 텍스트를 통해 문장을 눈으로 읽고 나서 어떤 문장인지 인식할 수 있게 되죠. 이 부분이 바로 소리의 역할과 동일합니다. 문장 인식 부분이죠. 동일한 문장을 텍스트로 읽으면 바로 인식할 수 있는데 원어민의 소리에 담겨 있기 때문에 문장 인식부터가 난관인 것이죠. 기존 소리 영어가 강조하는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소리에 집중해 영어를 들을 수 있도록 만든다. 그런데 여기서 듣는다는 것은 문장 인식일 뿐 문장 이해와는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소리 영어로 성공했다는 사람조차 바로 이러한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소리는 들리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이 말을 바꿔 말하면 소리를 듣고 어떤 문장을 말한 것인지 문장 인식은 했는데 무슨 뜻인지 문장 이해가 안 돼. 이건 우리가 문장을 글로 읽을 때와 동일한 상황이네요. 그래서 스티븐영어 커리큘럼에서는 영문법과 이미지 리딩을 앞부분에 배치한 겁니다. 이 두 가지 강의를 통해서 먼저 문장을 정확하면서도 빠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고 그 상태에서 소리영어에서는 영어 발음과 쿵푸 팬더를 통한 문장 연습, 이 두 가지를 다룹니다. 이는 소리를 통한 문장 인식과 뇌를 통한 문장 이해, 이 두 가지를 순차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샘플 강의입니다. 먼저 문장을 들어보세요.
She poked her head out of the window.
한 번 더 들어볼게요.
She poked her head out of the window.
이 소리가 어떤 문장이고 어떤 의미인지 듣는 즉시 이해하셨어요? 먼저 이미지 리딩으로 이 문장을 한 방에 이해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스스로 번역해 보세요. 어떠신가요? 물론 어렵지 않은 문장이지만 스티븐이 알려주는 내용을 여러분도 동일하게 느끼는지 제 말을 유심히 한번 들어보세요. 이 문장에서 우선 poke, 이 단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F O R K, fork, 바로 이 포크를 사용하는 동작을 의미합니다. 동사란 얘기죠. 포크를 사용할 때 우리는 뭔가를 쿡쿡 찌르죠? 즉, poke는 뭔가를 쿡 찌른다는 의미예요. 그런데 찌르는 동작이 손으로만 가능한가요? 다리는 어떤가요?
어깨는요? 그렇다면 머리는? She poked her head. 그렇네요. 그녀는 그녀의 머리로 poke했네요. 머리로 쿡 찌른 거죠. 다음은 out of입니다. Out은 아시다시피 바깥쪽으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of는 분리를 의미하죠. 즉 out of는 어딘가에서 분리되어 바깥쪽으로 향한 거네요.
She poked her head out of the window.
아, 이 문장은 그녀가 자기의 머리를 poke해서 창문에서 바깥쪽으로 out of 한 거네요. 그럼 이 문장에서 이 영상이 머릿속에 떠올랐나요? 어떠신가요? 이 문장을 혹시 한글로 번역할 필요가 있었나요? 머릿속에 그려진 이미지를 한글로는 그녀는 창문 밖으로 머리를 내밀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여러분은 이 문장을 이해할 때 한글 간섭이나 문법적인 고민이 필요 없었습니다. 그 말은 문장을 정확하게 이해하게 되었지만 동시에 빠르게 이해할 수도 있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바로 그 상태, 읽자마자 바로 이해할 수 있는 그 상태에서 소리 영어로 소리를 입혀주면 듣자마자 이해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이렇게 되어야 완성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소리를 입혀볼게요.
She poked her head out of the window.
여기서 out of the window는 비교적 잘 들렸죠? 문제는 바로 poke the head죠. Poked 따라 해볼게요. Poked가 아니라 poked. 여기서 오가 아니라 오우죠? Poked. 그리고 다음에 이어지는 her 합치면 poked her인데 드 발음과 흐 발음이 드로 합쳐져서 들리죠? 그래서 poked her가 아니라 poked, poked, poked 처럼 들리네요. 다음은 head. 여기서 드는 드가 아닙니다. 혀끝을 윈디 근처 입천장에 올렸다가 띄면서 드, 드 이렇게 발음하는 겁니다. 이때 목에 성대가 울려줘야 됩니다. 유성음이거든요. 드, 드. 그래서 head가 아니라 had, had 이렇게 발음되는 것이죠. 합치면 she poked her head, she poked her head, she poked her head. 다시 한번 문장을 원어민 발음으로 들으면서 따라해 보세요.
She poked her head out of the window.
She poked her head out of the window. 어떠신가요? 문장을 왜 먼저 정확히 이해하고 나서 이후에 소리를 입히는 것이 순서인지 이해가 좀 되셨나요? 여러분은 이 커리큘럼을 통해 쿵푸 팬더 수준의 문장은 스스로 읽고 쓰고 듣고 말할 수 있게 됩니다. 이후로는 컨텐츠만 바꿔서 수준만 점차 높여주면 됩니다. 스스로 소리 영어를 추가 학습할 수 있도록 다른 컨텐츠를 어디서 구하고 어떻게 직접 제작하면 되는 것인지 강의에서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영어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